안녕하세요, 비블모입니다. 오늘 세계 2위 거래소인 OKX라는 이제 선물 거래소 회원가입과 KYC 인증, 그리고 평생 거래 수수료 20% 할인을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이제 OKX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대한민국을 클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박스 체크해줘서 다음으로 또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메일이나 아니면 핸드폰 번호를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고 추천인 코드 30140992를 꼭 입력해 주셔야지만 거래 수수료 20%를 계속 지속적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OKX가 영어로 되어 있는데 한국어로 오른쪽 버튼 눌러서 한국어로 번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신원 인증입니다. 회원가입을 하시고 이 화면이 나오실 텐데 Continue Verification이라는 이제 신원 인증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나서 요거는 이제 넥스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요거 세 개 중에 편하신 서류를 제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출을 하시고 난 다음에 얼굴을 인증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빗썸이나 업비트의 트래블룰로 인해서 하루에 100만원 이상 입출금이랑 그리고 입금을 하셨다고 하면 24시간 이내에 이제 출금을 못하는 정책이 있는데, 대한민국의 정책인데 요거는 이제 정식적으로 등록된 거래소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빗썸에 들어오시면 이제 OKX를 클릭을 해주시고 입출금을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이제 OKX 평생 수수료 할인 이벤트 20%까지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